안녕하세요. 한눈에 보이는 농기계입니다. 오늘 경북 영주로 이 소형 관리기가 출고가 되면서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네, 관리기를 구입할 때 그리고 중고 특히 신경 쓰셔야 될 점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외관도 이렇게 깨끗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골판은 관리기들은 특히 여기 철판들이 많이 찌그러지고 막 상처가 많이 나죠. 네, 그런 점들은 기본적으로 눈으로 육안으로 보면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주의해야 될 점 말씀드리죠. 여기 이 볼트, 네, 이렇게 보시면 미션 바퀴 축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 볼트가 있고요. 요 위에도 하나 더 있을 겁니다. 아, 예. 아, 예. 여기 있네요. 요 밑에 요 볼트. 요 두 개가 뭐 하는 거냐면요. 미션 좌우측 판이 있고 이 볼트는 가운데 기둥을 잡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집으로 따지면 기둥이죠. 그 기둥을 잡아주는 볼트인데 여기서 오일이 샌다. 이 볼트나 여기 밑에 있는 볼트에서 오일이 샌다. 무조건 걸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저희가 아무리 기술자지만 저 역시도 가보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요 가운데 있죠. 잘 안 보이네. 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네, 이 볼트는요, 관리기 900이건 1000이건 똑같습니다. 요 구조가 기아의 차이, 크기의 차이일 뿐이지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볼트 자리에서 오일이 샌다면 무조건 걸으세요. 왜? 즉 기둥이 썩은 겁니다. 기둥이 썩어서 글로 개미가 좀을 먹었던, 어쨌든 그 기둥이 썩었다는 얘기는 그 집 전체가 주저앉을 수 있죠. 저곳에서 오일이 새면요, 네, 무조건 미션 전체를 교환하거나 미션 전체를 수리해야 되기 때문에 중고를 구입할 때 무조건 걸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다음 확인할 점, 네, 여기 오일이 이렇게 들어있죠? 바닥에 요만큼. 네, 오일 확인해 보시고 뚜껑 열고 오일에 먼지가 많이 앉거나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요 뚜껑을 열고 이 속에 손으로 꺼내보면 스폰지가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 스폰지가 상태가 안 좋다면, 네, 엔진 상태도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 스폰지 필수로 확인하시고요. 물론 시동을 걸어서 매연이 없다면, 네, 엔진 상태는 좋은 겁니다. 그런 점들 생각해 보시고요. 네, 그러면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이렇게 연료를 열고요. 초크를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네, 보시면 오른쪽으로 밀면 런, 이건 시동 걸렸다는 얘기죠. 왼쪽은 초크입니다. 오늘 강원도 지금 날씨가 한 19도? 뭐 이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초크를 놓고요. 뒤쪽 시동 스위치 ON하고 악셀레터를 살짝 당기시는데, 요 악셀레터를 올리실 때는요, 여기가 조금 요렇게, 살짝이 요렇게, 여기서 살짝 요렇게 될 정도로만 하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초크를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악셀레이터를 올렸을 때 이곳에서 흰 연기가 나오면 엔진을 보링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 간에 엔진 소음기에서 이렇게 흰 연기가 나오는 일은 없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출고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주의 사장님께 오늘 대신 화물로 발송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 구독해 주시면 중고관리기 구입 요령이나 또한 기계를 수리하는 방법들, 이런 점들을 꾸준하게 업로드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